서울시와 서울경찰청 등 네 개 기관이 과속 신호위반 등 교통법규를 어긴 뒤 과태료를 납부하지 않거나 자동차세를 체납한 차량에 대해 일제 단속에 나섭니다. 이번 조치는 도로 위에서 법을 무시한 채 운행을 지속하는 이른바 얌체 차량에 대한 엄정 대응의 일환입니다. 서울시에 따르면 오는 십 일부터 서울 전역에서 자동차세 및 과태료, 고속도로 통행료를 상습적으로 체납한 차량을 대상으로 단속이 본격적으로 시행됩니다. 서울시에 등록된 차량은 총 삼백십칠만 대이며, 이 중 자동차세 체납 차량은 약 십사만 칠천 대로 집계됐습니다. 해당 체납액은 약 삼백구십일억 원으로 서울시 전체 시세 체납액의 약 사 점 영 퍼센트에 해당합니다. 과속 및 신호위반 등 교통과태료 누적 체납액은 약 천구백삼십사억 원이며, 최근 오 년간 미납된 고속도로 통행료도 약 이백육십팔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국민의소리 안나영 기자였습니다.